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이 오트밀 볼리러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편의시설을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유롭게. 전자레인지랑 얼음 머신이랑 자판기가 있습니다. 사랑이 오트밀 귤에 섞어서 줄게요. 어우, 너무 뜨거운데 근데? 어떻게 가져가지? 뜨거워. 오트밀 데워온 게 너무 뜨거워가지고 식히는 동안 맘마밀 하나 먹고 엄마 잡아줄게. 자기 혼자 안 돼요 계속. 어우, 이 스스로 무조건 스스로 하겠다고. 이게 계속 움직이거든요 지금. 근데 잡아주면 화를 내는 거예요. 숟가락 바꿔줄까? 더 큰 숟가락으로? 알겠어. 원래 숟가락으로 바꿔줬습니다. 얼른 밥 먹어. 잡아줘?
응.
밑에 잡아줘. 잘 먹네. 많이 먹어라. 저희는 사랑이 아까 오트밀 먹이고 저희 둘만 아침 먹으러 가고 있어요. 원래 오타루에 가는 일정이 있는데 배가 고파서 아침에 먹고 가기로 했습니다. 해산물, 또 삿포로니까 해산물 유명하잖아요. 그거 먹으려고 지금 시장에 가고 있어요. 니조시장. 그래서 호텔에서는 1.5km라 택시를 탔습니다. 근데 운이 좋게 손을 들자마자 바로 섰어요, 택시가. 그래서 택시로는 한 6분 가까워서 빨리 먹으러 가볼게요. 사람도 많고 시장입니다, 시장. 여러분, 저 진짜 무슨 일이에요? 여기 휴무예요. 여기도 지금 휴가 기간이긴 한데. 허허, 휴무였습니다. 다른 데 찾아볼게요. 여긴 사람이 없어서 여기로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들어가자. 여러분, 여기서 삿포로 블랙라벨이 있어가지고 시켰습니다. 이거 완전 기대. 크크크, 짠. 신이 납니다. 사랑이가 없어요.
이따가 차 타고 얼마.
근데 어제 먹은 거보다 이게 맛있다.
어제 그거네 이거 맛있지.
확실히. 서비스라고 주셨어요. 증류채. 아, 금방 했던 거 다시 한번 해봐.
롤플레이 하라고?
어. 아니, 금방 또 얘기하면 되죠. 한 번 더 얘기하면 되죠.
전화 한번 해볼게, 사랑이한테.
아니, 사랑이 자린다고, 어차피.
엄마한테.
아, 진짜 하지 마. 남편 핸드폰을 그 배터리가 없어서 호텔에 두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제 핸드폰으로 어머니한테 전화를 계속 하겠다고. 그냥 지금 저희 온 지 20분도 안 됐거든요.
아, 저희 남편 진짜 유난 top, top, top 유난. 한 잔 하시죠, 선생님. 이거 한 잔만 먹을 거야?
아니,
몇 잔 마실 거야?
10잔,
아니, 진심으로 말해봐.
3잔,
좋다. 아, 그리고 풀리오 진짜 시원해요. 저 어제 밤에 하고 자고 오늘 아침에 또 했어요. 근데 나 엄청 부었네. 카톡 왔다. 오늘한테 카톡 왔다.
꼴리.
엄청 잘 놀고 있음.
이런.
역시 우리 딸 최고.
이 똥강아지 같은 녀석.
효녀 사랑.
아빠가 없어 잘 노는군.
저희는 맘 놓고 즐겁게 먹어볼게요. 여러분, 저희가 주문한 카이센동 나왔습니다. 저는 생새우를 못 먹으니까 갑각류 알러지 있어서 이건 바로 남편한테 토스하고 맥주도 2잔 더 시켰어요. 블랙라벨 진짜 맛있습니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아니, 저희가 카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가지고 현금이 없어요, 지금. 제가 환전을 너무 조금 해와가지고 혹시 카드 안 될까 봐 남편은 진짜 걱정만이잖아요. 자꾸 먼저 해보라는 거예요. 저희 내릴 때 택시도 카드로 결제했는데 카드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자꾸 해보래요. 그래서 밥 나오자마자 물어보래요, 자꾸. 그래서 카드 결제를 미리 했습니다. 마음에 들어? 됐어?
내가 언제 여보가 하자 했잖아.
새우 맛있어?
어, 맛있지?
꼴짝 맛이야?
어.
해봐, 영롱 아니 모습을 보여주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는 못 먹어요. 이렇게 달달하고 맛있는 새우. 남편 2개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맥주 한 잔부터 할까요? 블랙라벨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꽉 찼네.
아, 여기도 지금 만석이요. 만세끼 됐어요. 근데 사실 이제 숟가락으로 먹고 싶은데 여기는 일본이니까 숟가락이 없어. 저 이거 좋아해요. 오징어. 회덮밥이야.
아, 그럼 회 먼저 먹어야 되나?
이렇게 떠서 먹으면 그런 거고. 회 먹고 밥 먹고. 회가 너무 싱싱하다.
음.
완전 게가 잔뜩 들어간 된장국. 신납니다. 빨리 먹어볼게요. 빨리 돌아가야 돼, 먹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컨디션 좋네. <laughs> 너 기분이 좋네, 사랑아.
사람이 많으니까 관광
좋아하는 게,
아이고.
체질이구만.
아이고.
어머, 어머. 사랑아, 왜 그래, 왜 그래. 저희는 오타루로 갑니다. 시끄러운 사랑이와 함께. 지금 오타루 어묵공장 도착했는데요. 사랑이가 잠들었대요. 저희도 잤거든요. 그래서 가족들만 구경하러 가고 저희는 차에 있으려고요. 잘 자네. 코 골면서 자요. 애가 어제 새벽에 사실 많이 깼어요. 1시에 깼다가 3시 넘어서 다시 자가지고 지금 많이 피곤할 거예요. 어제도 낮잠을 거의 못 자고 막 밤 9시에 잠들고 이래가지고 코 골고 잡니다. 코 골고. 오늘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여러분. 여기 오뎅 공장. 저는 화장실 가고 싶어서 나왔는데요. 여기 이렇게 술 코너도 있고 어묵을 바로 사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허허허허. 그래도 한 1시간 잤지?
교정아 식당으로 안내.
아니야, 식당 안 가, 지금.
예약 걸로 간다며.
아, 맞네. 가자. 메로. すいません、これ1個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1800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짜잔, 스누피 가게가 있어가지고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요. 맛있겠다. 지금 사랑이는 제 시부모님이랑 같이 있고 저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사러 왔어요. 음!
음.
그지? 완전 진한 우유 맛. 맛있어.
이거 뭘까? 너구리?
이렇게 작을 줄 몰랐는데.
전 이 정도일 거라 생각을 했어요.
아, 진짜? 1인 세트여서?
네. 네.
그렇구나. 약간
왕창 짜도 돼요. 쭉 짜버려도 돼. 짜도 돼?
하나 다 먹고 하나 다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이거 닫아? 어, 알았어.
우와, 귀여워. 우와. 물. 우와.
끝난 건가?
이 속에다 이뻐야겠다.
야, 할아버지 너한테 잘못한 거 없는데 이렇게 벌 세우냐?
음. 할아버지 물 준대요. 물줄 이렇게 고생시키면 안 되는데.
V 한다, V. 저게 V예요.
여기 V야?
네, 이렇게.
맞아, 이렇게. 카메라만 보면.
V 해봐, V. V. <laughs>
때가 좀 나서 그래.
응, 알 수 있어.
여러분, 남편이랑 가족들은 호텔로 돌아가고 저는 이거 포장하러 왔어요. 마파두부랑 잔기. <laughs> 사랑이랑 그 양고기를 먹으려고 하니까 정신이 일단 너무 없고 또 막 불판 뜨겁고 연기 많이 나고 사람 많고 그래서 사랑이 자꾸 일어나고 진짜 정신없고 못 먹겠어가지고 남편이랑 저는 한 사람당 한 세네 점밖에 못 먹은 것 같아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포장해서 들어가서 먹으려고요. 아직 6시 반도 안 됐거든요. 사랑이 자려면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남편이 사랑이 자고 나면 9시에 또 미팅이 있어가지고 온라인으로 다 너무 애매해서 지금 사서 갑니다. 사랑이 재우기 전에 먹으려고요. 근데 바람 부는 거 보이시죠? 진짜 추워요, 여기. <laughs> 겨울이에요, 겨울. 빨리 돌아가 볼게요. 맛있겠다. 오늘 마지막 날 밤입니다. 제가 포장해온 거 먹으려고요. 사랑 차차야. 엄마 아빠는 지금 밥 먹어야 됩니다. 와, 맛있겠다. 냄새 짱 좋아.
기다려, 기다려. 우와, 저게 뭐야?
아, 약간 교촌치킨 향인데?
그러네, 그러네.
그리고 이건 마파두부. 원래 면으로 하고 싶었는데 이걸 늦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면은 너무 다 불어버리면 또 슬프게 먹어야 되잖아요. 다 버렸습니다. 근데 포장해오자마자 먹을 수 있게 됐네요. 야! 너 어디 가져온다? 야, 어떻게 먹냐?
어,
나쁜 아기 하지 마.
왜 그렇게 해? 이 사람 감정 조절해. 미안합니다 해.
아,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너 스스로 미안합니다 해. 응.
안 매운 마파두부야. 나쁘지 않은 정도? 엄청 맛있진 않은 것 같네. 아, 애기랑 이거 먹으려고 하니까 입맛이 뚝뚝 떨어진다.
정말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엄청 행복했는데 아기가 피곤해지면 짜증이 많아지니까 여행이 힘들어져요.
자, 됐다. 됐네.
사랑이 먹이면서 빠르게 먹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재우고 먹고 했어야 되는데 뭔가 잘 타이밍이 안 맞았던 오늘.
그건 안 돼.
빨리 먹고 남편이랑 바톤 터치 해줄게요.
이걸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목욕하러 갑니다. 남편 사랑이랑 누웠고요. 목욕 가방에 유카타, 사비. 오늘도 개운한 목욕을 하고 올게요.
2階です。
Second floor. 목욕하고 나오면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왔는데 사랑이가 기절했다고 해요. <laughs> 오늘은 확실히 피곤했나 봐요. 그래서 남편 것까지 2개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건 무료예요, 무료. 헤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6시 반인데요. 제가 어제 목욕 갔다 와서 남편이랑 아이스크림 나눠 먹고 9시쯤 잤어요. 8시간 꿀잠을 자고 5시 반쯤 눈이 떠져서 일어났습니다. 사랑이는 6시쯤 일어났어요. 일어나자마자 폴리오를 하고 있답니다. 너무 시원해요. 어제도 하고 잤어요. 집에 가는 날인데요. 오늘은 아침에 조식을 먹고 짐 챙겨서 공항으로 그냥 가려고요. 어제 진짜 강행군 일정을 해가지고 오늘은 좀 여유롭게 공항에 가려고 합니다. 제가 면세점에서 뭐 샀는지 보여드릴까요? 일단 닥터지. 저 선크림 쓰는 거 이건데 벤튼 구아바 패드 2개랑 리필 2개에 2세트 잔뜩 쟁였어요. 이게 엄청 얇거든요? 하나가 패드가 얇고 진짜 수분감이 완전 촉촉이에요. 사이즈도 크고 얼굴 이렇게 다 볼 수 있어. 그래서 이거 쟁였고, 니들리 이건 데일리 마스크팩 30장 들었는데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라서 저녁에 한 장씩 붙이기도 편해요. 짜잔! 샤넬 헬시 핑크 사봤어요. 이게 또 좀 유행이더라고요. 인스타에 너무 많이 보여서 얼마나 좋길래 그래 하고 사봤습니다. 약간 연어 핑크색인데요. 약간 립밤 같다. 엄청나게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사봤습니다.
아니 뭐 엄청 많이 산 것 같았는데 플리어 샀었고 그 다음에 이거 알비콤 엄청 좋은지는 사실 이번 일본 여행에서 술을 많이 안 먹어서 모르겠어요, 효과를. 제가 다음 달에 친구들이랑 전주에 막걸리 마시러 가거든요. 그때 한번 위력을 봐볼게요. 어떤지. 이거 사랑이 거! 이거 사랑이 선글라스 샀어요. 짜잔! 사랑이는 아침부터 물장난을 해가지고 온몸이 또 다 젖었어요. 이거 입고 입어야 되는데요. 자, 선글라스. 엄청 말랑말랑하네. 어때, 사랑아? 사랑아, 봐봐. 짜잔! V 해봐. V. 이게 V예요. 사랑의 V. 이게 사랑이 햇볕 쐴 때 눈 보호하려고 쓰는 거야. 이게 핑크색은 품절이라서 하얀색 샀거든요. 귀여운 하트 선글라스 샀고요. 이것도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사랑이 보냉되는 물병을 샀어요. 릴로 스티치. 으차. 짜잔. 사랑이 몸통만 해요, 근데. 이렇게 우당탕 면세점 언박싱 끝입니다. 엄청 많이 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얼마 안 되네요. 아침 먹으러 갈 준비를 해볼게요. 안녕! 사랑아 시작! 안녕! 사랑이랑 오니까 이런 룸으로 <laughs> 저희를 안내해 주셨어요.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식기 주시고 간이용 설치할 수 있는 의자에 아기 의자를 준비해 주시네요. 사랑아 치면 안 돼. 냠냠냠 먹어야지. 암냠냠냠냠냠냠. 아침이 나왔습니다.
그치.
이렇게 한 상씩 나오고 이렇게 밥은 같이 먹게 나오고요.
사랑이 걸로 먹어, 사랑이 걸로.
사랑이는 난리가 났어요.
옳지. 옳지.
원래 가족들이랑 같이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몸이 엄청 안 좋으셔가지고 지금 저희끼리 식사를 하러 내려왔어요. 여기가 뷔페식이 아니다 보니까 죽을 준비해 주실 수 있냐고 여쭤봤더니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긴 하는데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어머니랑 가족들은 저희 먹고 나서 식사를 하실 예정입니다. 자, 먹고 바통 터치해주고 있어요. 빨리빨리 먹을게요. 저희 카페 왔는데 오늘도 휴무예요. 저희 바로 옆에 있던 지하 카페가 있어서 내려왔거든요. 드라이 플라워가 엄청 많아요. 전체적으로 전부 조경을 드라이 플라워로 장식해뒀습니다. 유모차 남편이 들고 내려왔어요. <laughs> 저희는 아침을 먹고 왔는데 음식들도 되게 많네. 근데 어쩔 수 없다. 그냥 티만 먹자. 배가 하나도 안 고프니까. 그리고 빵을 시키면 사랑이가 달라고 너무 해서 그렇게 하면 아프지. 안 돼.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화나게 하지 마라. 마라. 야, 진짜 바.
때리면 안 되지. 아, 안 돼. 사과해, 엄마한테. 사과해, 얼른. 때리면 안 돼. 이 사람. 사과해. 때리면 안 돼. 진짜 요즘 막 마음에 안 들면 막 때려요, 이렇게. 안 돼. 아, 제가 주문한 로즈티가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더워가지고 아이스로 시켰어요.
아이스? 오?
어때?
참사, 참사.
너 안 먹는다며. 너 금방 다 뱉었잖아. 다시 한번 해보면 먹을 수 있겠어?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뱉고 싶은 거야?
아니, 유튜브 각 뽑아주려고.
알아? 아씨. 하, 속이 타네, 속이 타.
일로와, 일로와.
여기 공원에 비눗방울 하러 왔어요. 우와, 엄청 잘 날린다. 사랑이가 스스로 하고 싶어해. 빵야, 빵야 해봐. 와. 야!
승차권 부과를 선택하십시오.
삿포로에서 와, 사랑이가 오는 길에 너무 울어가지고 멘탈 탈탈탈탈 털리고 가고. JR 도착해서 수유실에서 밥을 먹이고 있는데요. 사랑이가 피곤한 건지 그냥 때가 느는 시기인 건지 밥 하나 먹는데도 엄청 떼를 쓰고 있습니다. 다 먹었어? 짜줘? 안 먹어? 지금 몇 번을 물어보면서 먹이는지 모르겠어요. 사랑아, 엄마도 배고파. 빨리 먹고 우리 공항에 들어가자. 원래 국내선 구경 여기 푸드홀 구경도 하고 좀 맛있는 것도 먹고 하려고 했는데 일찍 오려고 했는데 뭔가 스케줄이 잘 안 돼가지고 일단 빨리 수속을 하고 짐을 보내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빠빠이 안 먹어?
응, 이건 먹어. 이건 빠빠이 알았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들어왔고요. 케야키 라멘이라고 삿포로 라멘인 것 같은데 여기 탑승동에 있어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들어왔어요.
이제 여기서 마지막 맥주를 마시고 가겠습니다. 우리 사랑이는 지금 계속 꼬마 빌런 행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 맥주 맛있어요. 근데 이게 900엔이라 엄청 비싸긴 하거든요. 맛있네.
우와, 스티커 진짜 잘한다. 우와, 잘 된다. 아빠한테 붙였네? 백종? 우와, 우와, 잘한다.
우와. 남편이 시킨 차슈라멘.
빠이야?
그리고 저는 매운 미소라면 그걸 시켰어요. 맛있다. 확실히 일본 음식은 좀 짜가지고 대체적으로 짜요. 근데 매운 맛이라고 하지만 그냥 약간 칼칼한 정도. 맵찔이도 먹을 수 있는 매운 정도. 빨리빨리 먹을게요. 사랑이 앉아있을 때 빨리빨리 빨리.
어.
<laughs> 언제 이렇게 컸는지 진짜. 가자! 저희 좌석에 탑승을 했는데 지금 비행기가 3 곱하기 3이거든요. 근데 옆자리가 아까 확인할 때 비어있다고 해가지고 1인당 1좌석으로 갈 수 있게 됐습니다. 럭키로 좀 뒷자리긴 하지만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사랑이 또 이거 장난감을 받았어요. 이거 조립할 줄 모르는데 그냥 계속 끼웠다 뺐다 끼웠다 뺐다 엄청 <laughs> 잘하고 있어요. 사랑이는 지금 낮잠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 안 자고 있거든요. 엄청 피곤해 보이긴 하는데 재우려고 시도하면 이제 울고 불고 강성 울음의 시작이기 때문에 놀게 두고 정 못 이겨서 잠이 들면 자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요.
We ask for your patience.
지금 출발 시간이 5분 지연되는데 앞으로 45분 뒤에 출발한대요. 아니, 비행도 2시간 50분 해야 되는데 어떡하죠? 공항 혼잡도 때문이라고 하는데 진짜 홀리다 홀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삿포로에서 연착 1시간 이제 드디어 집에 갑니다. 비행기가 진짜 완전 정말 역대급으로 제일 힘들었고, 왜냐면 이코노미 4시간 탄 거잖아요. 비행기 안에서 이렇게 연착이 됐으니까. 이렇게 비행기를 오래 타는 건 또 처음이다 보니까 남편도 저도 사랑이도 탈탈 털렸습니다. 집에 지금 8시 넘어서 도착할 것 같은데 빨리 씻기고 재워서 오늘 하루를 끝내야죠. 삿포로는 뭔가 애기랑 가기는 애매한 도시인 것 같아요. 일단 비행 시간이 길고 공항이랑 시내랑 거리도 꽤 멀고 삿포로의 특색을 즐기기 위해서는 또 차를 타고 장시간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게 또 아기랑 장시간 차를 타고 이동하는 게 아기들한테 부담이 되잖아요. 아기랑 가기에는 조금 어려운 도시지 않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후쿠오카를 열심히 다니기로. 남편 생일이 겨울이라 아, 겨울 삿포로 한번 가봐. 이번에 가보고 괜찮으면 눈 덮인 삿포로를 한번 우리 가볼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가보고 나니까 사랑이가 한 유치원생쯤 되고 이제 본인이 눈을 좋아하고 이러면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는 해산물을 잔뜩 먹고 맛있는 맥주를 엄청 많이 먹고 온 것에 의의를 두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일본 가서 먹는 술보다는 훨씬 못 미치는 술의 양을 먹었어요. 왜냐면 제가 어제 9시에 잤잖아요. 너무 피곤해서 <laughs> 깨어있을 수가 없었어요. 저희 관광형 여행자들이 아니어가지고 저희는 어제 체력을 어쨌든 좀 많이 쓴 여행이었는데 시부모님 찬스로 몸만 다녀온 여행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모든 게 다 감면이 되는 <laughs> 거랄까? 그렇습니다. 감사하게 잘 다녀왔어요. 일단 최대한 빠르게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사랑이도 피곤한지 엄청 조용하네요. 집으로 가볼게요. 안녕.